여러분, 날이 더울 때 이거 하나 해놨다 하면 깔끔하고 상큼한 게 지겨줄 기라예. 먼저 오이 한 개를 준비해가 겉이 두들두들한 부분하고 홈이 파이가 때가 낑긴 부분만 껍질을 삐겨준 다음에 깨끗하게 씻어가 채를 썰어줍니다. 생오이를 싫어하시면 난조 또 다른 방법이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보이소. 저는 오늘 오이 왕창 먹을 기라서 한 개를 다 썰어볼 낀데 적당한 양을 좋아하시면 절반만 썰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이는 오와 열을 맞춰가 얄부리하게 썰거나 저처럼 우적우적 씹히는 식감을 살리려고 하면 좀 두껍게 채를 썰어주신 다음에 볼을 하나 준비해가 설탕을 살짝 깎아가 두 스푼 이십 그램, 색감을 쪼매내줄 고춧가루 깔짝 퍼가 일 그램, 간마늘 오분의 일 스푼 사 그램, 식초 두 스푼 십육 그램. 두 배 식초는 두 배가 맛있는 게 아니고 두 배 진하게 새그러운 거니까 혼동하지 마시고 멸치액젓 한 스푼 팔 그램, 국간장 두 스푼 십육 그램, 매실액기스 한 스푼 십 그램, 맛소금을 요만큼 찝어가 한 꼬집. 그러고 냉동실에서 한 시간 넣어놨다가 겁나 차가워진 동치미 육수 한 봉다리 삼백삼십 그램. 원래는 집에 담가놓은 동치미 국물을 쓰는 긴데 그게 없는 분들이 많으니까 오늘은 시판으로 파는 이걸 써봤습니다. 그러고 맹물 오백 씨씨 이것도 한 시간 냉동실에 넣어놔가 겁나 시원해야 하는데 깜빡하고 동치미만 냉동실에 넣고 물은 안 넣어가 얼음으로 무게를 맞춰가 오백 씨씨를 억수로 차갑게 맞춰가 부어줬습니다. 혹시 둘 다 미지근하면 요래요래 쓱가가 냉동실에 한 두 시간 넣어놨다가 사용을 해보이소. 인자 였다가 아까 썰어놨던 오이를 전부 부어준 다음에 국수 끼리는 것만 봐도 더부가 열이 채이니까 끼리는 거 생략하고 국수 일 인분을 그릇에 부어준 다음에 만들어 놓은 육수랑 오이를 넉넉하게 끼얹혀줍니다. 혹시나 생오이 싫으신 아까 그분, 그런 분들은 오이 소박이나 적당히 익은 김치를 길쭉길쭉하게 채를 썰어가 넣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으따마 요래 보니까 겁나 시원한 게 아니라 별로 안 시원하게 보이네. 그럴 땐 얼음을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적당히 넣어준 다음에 냉장고를 연 김에 단백질 보충 차원에서 어느 집에나 냉장고에 쇽쇽 처박혀 있는 메추리알을 몇 개 던지 넣어주시면 good good good. 으따마 인자 시원한 거랑 든든한 것까지 구색이 조금 맞춰진 것 같네. 시원하게 차가워진 면 한번 건지가 드시보시고 시원한 국물을 호로로로로로로록 드링킹을 해보시면 덥다 소리가 절로 날아가 빌깁니다. 시원하게 즐겨보시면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